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고 시티 60134번입니다. 피규어가 몇 개인지 한번 세볼까요? 15개 피규어가 들어있고요. 뭐하고 노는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칼은 위험하니까 조심해서 뜯어볼게요. 일단은 봉지가 1번, 2번, 3번까지 3개가 들어있어요. 자, 보시면은 잘 보이게. 책도 1번, 2번, 3번 3개고요. 먼저 제가 1번을 보겠습니다. 1번을 뜯어봅시다. 좀 빨리 해야 돼, 이거를. 빨리 해야 돼. 뭐지? 왜 이렇게 복잡해? 시간이 없으니까 이걸 같이 만들어 볼 거예요. 레고 전문가를 제가 모셨습니다. 휠체어를 탔습니다. 휠체어랑 말이 어딨지? 개예요? <laughs> 이거 봐봐요! 말같이 생겼어요. <laughs> 아니, 여기 말이 있을 리가 없죠. 죄송합니다. 짠! 그리고 세 번째는 어린이 피규어, 그리고 핫도그 아저씨, 그리고 핫도그 아저씨, 그리고 청년. 이 핫도그에 이렇게 소세지를 껴줘야 돼요. 그리고 되게 잘 만드신다. 되게 빨리. 나 사고 치고 했는데. 아, 소세지, 소세지! 소세지 떨어졌어요. 이게 핫도그 판매하는 건데 여기 보시면 케첩하고 머스타드 짜는 게 있고 코스트코에 있는, 그리고 이거는 옛날에 놀이터 가면 있는 이거 뭐예요 이름이? 빽팽이?
뺑뺑.
뺑뺑이? 뺑뺑이 어린이. 자, 자전거 아저씨. 자전거 아저씨. 여기 껴지나? 에?
머리?
헬멧, 헬멧.
헬멧을?
이쁘다고. 헬멧 쓰고 다녔어.
자전거 탈 때 헬멧 꼭 써야 되죠. 헬멧도 썼습니다. 다음에 2번. 할아버지 완성! 할아버지. 그리고 벌써 1명, 2명, 3명, 4명, 5, 6, 7명 을 만들었습니다. 티셔츠에 줄무늬 고양이 고요. 짠! 이쁘죠? 그리고 여기 골대랑 그리고 축구공도 있고요. 이 어린이 둘이 축구하고 있습니다. 나무. 그 다음에 3번. 제가 아까 찾던 개. 개예요? <laughs> 이거 봐봐요. 말같이 생겼어요. <laughs> 너무 귀엽다 이거. 애기 미니 피규어입니다. 다리가 근데 어머, 다리가 여기 붙어있는 거였어. 대박. 다리가 붙어있는데 이거 너무 조그마다. 이거 머리 보세요. 머리 보세요. 너무 조그매갖고 이렇게 귀여워. 귀여워. 머리가 없어요. 아직 애기라서. 머리가 없고. 이게 제일 귀엽네요. 유모차에 애기가 이렇게 타 있습니다. 자, 그럼 완성은 다 했고 정리를 해봅시다. 꽃을 든 벤츠 할아버지와 벤츠 할머니. <laughs> 죄송해요. 벤츠 할머니, 꽃을 든 벤츠 할머니, 벤치.
벤치.
<laughs> 버스 정류장에 앉아있고요. 출근하는 이 어머니 가방 들고 핫도그 파는 핫도그 아저씨도 있습니다. 자전거 타는 청년, 귀요미들, 뺑뺑이 타는 어린이와 뺑뺑이를 돌려주는 할아버지, 잔디 깎는 언니. 언니 얼굴이 좀 되게 세요. 페인트 칠하는 언니. 페인트 칠하는 언니. 옆에 이렇게 좀 있어야겠다. 페인트 칠하는 언니. 사과. 피크닉 나왔어요. 사과랑 이 빵. 빵이죠. 크로아상.
그리고 애기 엄마 우유병 들고 있죠. 우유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애기 아빠와 애기, 아기 이렇게 유모차 끌어줘야죠. 이 애기 보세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이거는 휠체어를 탔습니다. 휠체어를 탔고 지켜주는 멍멍이. 여기까지 레고 <laughs> 60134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